자, 논술형 이 번입니다. 자, A가 이보다 큰 실수 A에 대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두 직선이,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두 곡선 y는 a의 x제곱 더하기 삼과 y는 로그 a의 x 더하기 삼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하자. 자, 이 식의 모양을 좀 보면요. 둘 다 뒤에 더하기 삼이 붙었어요. 무슨 얘기냐? 둘 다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역함수 관계가 성립해요. 자, 그래서 y축으로 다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을 시키고 나서 생각을 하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동시켜서 볼게요. 자, 먼저 x축과 y축 그리고, 자, y는 x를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그 함수, 자, 그 다음에 지수 함수. 자, 지수 함수가 y는 a의 x제곱이고요. 로그 함수 y는 로그 a의 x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을 그려야 돼요. 자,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직선 그리고 나서 교점이 있을 건데 이 교점을 자, 지름으로 하는 에이비죠. 이걸 지름으로 하는 원이 나온다. 자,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지금 이 점이 원의 중심일 겁니다. 자, 이 점이 원의 중심좌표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 선분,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고 원을 그릴 때의 원의 중심의 y좌표가 이분의 이십일이고 넓이가 이분의 팔십일이다. 자, 그러면 지금 y축으로 삼만큼 내렸기 때문에 이 원의 중심 좌표는 이분의 이십일에서 삼만큼 뺀 이분의 십오, y는 x 위에 있을 거죠? 이분의 십오, 이분의 십오가 됩니다. 자, 넓이가 이분의 팔십일 파이니까 반지름은 여기에 루트를 씌운 거, 그러니까 루트 이분의 구라는 반지름 길이가 나와요. 자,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해보자면, 자, 여기랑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지금부터 그릴 거예요. 자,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지금 이 길이가 루트 이분의 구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요거는 당연히 여기가 사십오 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구라는 길이가 될 겁니다.
자, 구라는 길이가 나오겠죠. 어, 루트 이를 곱했으니까 정확히 이분의 구네요. 잘못했네요. 자, 수정할게요. 이분의 구죠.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돼야 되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 원의 중심 좌표인 이분의 십오, 이분의 십오에서 점 A의 좌표를 구하려면 이분의 십오에서 이분의 구만큼 빼야 되고 이분의 십오에서 이분의 구만큼 더해야겠죠. 자, 그럼 점 A의 좌표는 이분의 육, 삼, 이분의 이십사, 십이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y는 a의 x제곱에다가 삼, 십이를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십이는 a의 세제곱, 그러니까 a는 세제곱근 십이가 맞죠.